10가지 재앙 중에 첫 번째 재앙이 나일강이 피로 변하는 재앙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모세가요, 나일강을 피로 변하게 하자 요술사들이 따라합니다. 물이 피로 변해가지고 나일강의 고기가 다 죽었어요. 물에선 악취가 납니다. 애굽 사람들이 물을 못 마셔가지고 다 땅을 파고 있어요. 그러면 요술사들은 피로 변한 나일강을 정화시켜서 깨끗한 물로 바꾸는 그런 반대되는 기적을 보여줘야 되잖아요. 근데 요술사들은 똑같이 물을 피로 바꿔요. 왜 이러냐는 거죠. 당장 마실 물이 없는데. 두 번째로요, 모세가 개구리를 불러요. 개구리가 애굽 온 땅을 덮어서요, 정말 괴로워서 숨 못 쉴 지경인데, 이게 바로 왕의 궁과 침실과 침상 위 신하의 집과 백성들 화덕과 떡반죽 그릇, 밥 먹는데 밥그릇에까지 개구리가 덮어버릴 지경인데, 그러면 요술사들은 개구리를, 모세가 불러온 개구리를 쫓아내는 기적을 행해주면 좋잖아요. 반대되는 기적, 좀 숨쉬게 만들어주는 기적. 근데 요술사들도 똑같이 그와 똑같이 행하여 개구리들 더 불러온다는 거예요. 아니, 개구리가 올라오면 개구리를 내보내야지. 개구리 때문에 숨 막혀 죽겠는데 이 망할 개구리를 더 많이 만드는 이 말도 안 되는 기적을 요술사들은 왜 따라 하냐는 거예요. 그리고 모세가 행하는 재앙과 반대되는 재앙을 행해서, 반대되는 기적을 행해서 상황을 무마시키고 좀 일을 수습을 시켜놓을 생각이 없이 요술사들은 그냥 똑같이 따라하고 반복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요술사들은 무슨 생각으로 똑같이 물을 피가 되게 하고 개구리들을 진창 더 난리가 나게 하는 걸까요? 요술사들의 관심은요, 백성들을 살리는 거에 없어요. 관심이 없어요. 그들의 능력은요, 백성들을 회복시키고 백성들을 살리는 방향의 능력이 아닙니다. 요술사들에게 중요한 건요, 야, 너만 하냐? 나도 할 수 있어. 너 그거 행한 거 특별한 거 아니야? 나도 그걸 할 수 있어. 마치 경쟁에서 지지 않기 위한, 자기를 과시하고 자기의 능력을 인정받기 위한 모양으로만 요술사들이 기적을 행하고 베풀고 있다는 거예요. 자기들의 기적 때문에 이스라엘, 히브리를 넘어 애굽 전체 백성들이 더 괴롭든 말든 상관이 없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집트에서 나일강이 범람했을 때 정말 개구리가 많이 태어나거든요. 그래서 이집트인들은요, 이 개구리를 다산의 상징으로 생각했습니다. 헤케트, 개구리 여신을 만들었어요. 여러분, 바로가 너무 괴로워서요, 결국 모세를 불러다가 개구리를 쫓아내라고 하잖아요. 바로가 헤케트 여신에게 요청을 안 했을까요? 개구리 여신에게 빌면서 제발 이 개구리들을 데려가 주세요, 다시 원상복귀해 주세요라고 안 했을까요? 해도 해도 자기 헤케트 여신은 이 개구리를 통제할 수 없으니까 자기의 이 여신, 이 신인 헤케트, 개구리 신이, 이 바로의 신이, 이집트의 위대한 신이 히브리 노예의 신의 조종을 받는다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그렇게 이제 바로가 놓인 겁니다. 여러분, 나도 이만큼 한다, 나도 지지 않는다라고 자기를 과시하고 자기 모양을 드러냈던 이 능력은요, 결국 스스로를 더 괴롭게 만들 뿐이에요. 여러분, 그리고요, 모세가 물어봅니다. 그럼 언제 개구리들을 물러가게 할까요? 여러분, 그럼 언제 물러가게 해달라고 해야 정상이에요?
개구리 때문에 죽겠어요. 진짜 밥도 못 먹어. 밥 먹는데 개구리가 입으로 들어와서 화덕에 빵 굽는데 개구리들이 들어가서 빵을 구운 게 아니라 개구리 튀김 막 쏟아져. 개구리 구이가 막 쏟아져. 너무 괴로운 지경이에요. 잘 때 막 온갖 개구리들이 온몸 위에 달라붙어서 막 밀치면서 자도, 여러분 바로의 궁을 얼마나 그 앞에 신하들이 막았겠습니까? 개구리 못 들어오게 하려고. 개구리 얼마나 많이 내보내려고 애썼겠습니까? 이 통제가 안 되는 수준이에요. 괴로워 죽겠으면, 그래서 내 헤케트 여신이, 내 개구리 여신이 더 이상 이게 개구리를 어떻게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이 없구나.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에게 제발 쫓아내달라고 해라라고 모세까지 불렀으면 모세가 언제 자유케 해줄까요 하면 지금 당장이어야 정상적인 대답 아니에요? 지금 당장 이 지긋지긋한 개구리들로부터 지금 당장 나를 자유케 해 라고 말해야 정상일 것 같은데 바로는 뭐라고 해요? 바로는 1시간 뒤라고 하나요? 2시간 뒤라고 하나요? 우리가 말씀을 다 꼬여가지고 까먹으셨나요? 내일이라고 해요. 내일. 여러분 왜 내일일까요? 지금 당장이 아니라. 그 하루 동안 바로는 뭐 하려고 했을까요? 바로는요 끝까지 자존심 포기 못하는 겁니다. 모세가 왔다가 모세의 기도 앞에 여호와의 능력 앞에 개구리들이 바로 물러나게 되는 모습을 도저히 사람들 앞에 오픈할 수가 없는 거예요. 보여줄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 하루를 확보한 동안, 그 하루 동안 헤케트 여신한테 다시 제사 막 드리고, 그러면서 나중에 뭐 개구리 여신이 다스려 주었다 이렇게 좀 이렇게 거짓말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하루를 버는 거죠. 변명할 수 있는 하루를 마련하는 겁니다. 당장 사람들이 고통하고 괴로워하는 것보다 자기의 자존심을 지키고 제국을 다스릴 힘을 지키는 것이 훨씬 더 중요했기 때문에 오늘이 아니라 내일이라고 했을 거예요. 여러분 재앙이 9번이나 반복됩니다. 10가지 재앙, 마지막 재앙까지 9번 반복되는 동안요. 여러분 이 화장실 들어갈 때 나오고 나올 때 다르다고 바로가 끊임없이 입장을 바꿉니다. 말을 번복합니다. 당장에 급박한 문제가 해결되면 개구리 때문에 막 죽을 지경이다가 개구리가 막 코에 또 달라붙어서 막 숨도 못 쉬어요. 막 죽을 지경이다가 숨 쉴 수 있게 되니까 싹 마음이 바뀌어요. 너무 괴롭다가 싹 마음 바뀌고 싹 마음 바뀌고 9번이나 번복합니다. 여러분 이 바로의 모습이 사실 우리 안에도 동일하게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 문제만 해결해 주시면, 이 문제만 좀 어떻게 해주시면 제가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렇게 헌신하고 제가 이렇게 기도하고 제가 이렇게 해볼게요 라고 하고, 다시 한번 주님 염치 없지만 이번에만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제가 지난번 약속했는데 못 지킨 것까지 2배로 갚겠습니다. 막 그렇게 기도해요. 고등학교 때는요, 여러분 대학교만 해결해 주시면, 대학교 때는요 취업만 해결해 주시면, 취업하면요 결혼만 해결해 주시면, 결혼하면요 자녀만 해결해 주시면, 자녀 해결하면요 자녀 낳아서 자녀 입시만 해결해 주시면, 자녀 입시되면요 자녀 취업만, 아 대학 가야지, 자녀 입시, 자녀 취업, 자녀 결혼까지. 여러분 끊임없이 인생의 중요한 고비들 어려움마다요, 하나님 제발 이거 해주시면 제가 헌신할게요, 제가 헌금할게요, 제가 뭐 할게요, 뭐 할게요 하지만 우리 안에 이 지키지 못하는 서원들은 쌓여만 가고, 급하지 않을 땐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그런 모습이, 바로의 완악한 모습이 우리 안에 동일하게 있다는 거예요.
연약하죠. 인간은 연약합니다. 연약할 수 있습니다. 근데요, 연약함과 완악함의 차이가 뭘까요? 이 구분하기 쉽지 않아요. 연약한 건지 완악한 건지. 모세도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설교했던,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게 모세가요, 진짜 연약했습니다. 모세가요, 불타는 떨기나무 앞에 하나님이 나타나시는데 자기 못 간다 해요. 하나님이 증거를 주십니다. 약속을 주세요. 그래도 못 간다 해요. 지팡이를 던지니까 뱀이 되고 뱀꼬리 잡으니까 지팡이가 됩니다. 손 넣었다 빼니까 나병이 나아요. 그래도 못 간다 해요. 나 말 못합니다 합니다. 하나님이 야, 내가 말 누가 지었냐? 하나님이 지었다 해도 주여! 내가 가겠습니다가 아니라 주여! 제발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세요. 저는 못 갑니다. 진짜 완악하죠. 진짜 연약합니다. 모세도 만만치 않게 하나님 앞에 이 한두 번 이게 아니에요. 정말 이 바로 고집 못지않은 고집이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연약함과 완악함이 어떻게 다르죠? 반복되어질 때 그 태도로 좀 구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 바로도요, 회개하거든요. 뭐라고 하냐면요, 이번은 내가 범죄하였노라 합니다. 회개합니다. 회개하는 듯 하지만 10가지 재앙을 반복해서 경험하고도 다시 완악해지고 다시 완악해지고 결국엔 장자의 죽음 이후로도 이스라엘 백성들 잡으러 옵니다. 여러분, 회개란요, 뉘우침과 후회를 넘어서 원위치로 돌아오는 거죠. 바로는 회개한 게 아니라 후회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지독한 죄의 DNA, 이 습성, 이 스멀스멀 기어오르는 끊임없는 죄성들이 여전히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근데 그러나 결국 모세가 하나님 부르심 앞에 순복하잖아요. 우리도요, 우리의 완고한 고집을 꺾고 주님 앞에 순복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후회가 아니라 회개를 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요, 이 모세가 지팡이 뱀 되는 거 요술사들이 따라합니다. 이 나일강 피로 변하는 거 요술사들이 따라합니다. 개구리 불러 모으는 거 요술사들이 따라합니다. 야, 모세야, 너만 할 수 있는 줄 알아? 나도 할 수 있어. 우리도 할 수 있어. 너 보여주는 거 대단한 거 아니야? 그 누구도 할 수 있는 거야. 막 계속 따라합니다. 근데요, 세 번째 기적이 뭐냐면요, 티끌이 이가 되는 게 세 번째 기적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거는요, 못 따라합니다. 티끌이 이가 되는 기적은 못해요. 정말 보잘것없잖아요. 이. 하긴 싫긴 한데, 뭐 베드버그 이런 거 생각해. 진짜 싫긴 한데 정말 사실 어떻게 보면 되게 보잘것없는 거잖아요. 근데 정말 아무리 보잘것없고 작은 생명의 일이라도 하나님이 아니면 못하십니다. 요술사들이 바로한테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권능입니다. 이 생명의 일은 우리가 요술로 도저히 따라할 수가 없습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온 만물의 창조자이신 하나님에게 생명의 권능이 있습니다. 어떤 피조물도 생명의 권능을 따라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게요, 한 꺼풀 한 꺼풀씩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집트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그 꺼풀들이 벗겨지기 시작합니다. 우상들이 벗겨지기 시작해요. 내가 믿었던 것들, 내가 의지할 수 있었던 것들, 내가 옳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하나하나 하나 그렇지 않음이 밝혀지고 그 꺼풀들이 벗겨지면서 10번째 드디어 마지막 장자의 죽음이 다가옵니다. 여러분, 우리 출애굽기 12장 13절 함께 읽을까요? 출애굽기 12장 13절. 출애굽기 12장 13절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여러분, 드디어 재앙의 마지막 날, D-Day가 됐어요. The day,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마지막 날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명령을 내리시냐면 너희 가족 수에 따라서 어린 양을 잡아라. 계산해. 너희 인원이 적으면 옆집이랑 같이 해. 먹을 수량대로 맞춰가지고 어린 양을 잡아. 그래서 피를 잡으면 피가 나죠. 그 피를 이 집의 문설주에 발라. 인방에 발라. 고기를 삶아 먹지 말고 피째 먹지 말고 구워서 먹어. 쓴나물과 무교병을 먹어. 그리고 허리에 띠를 띠고 신발 신고 손에 지팡이를 짚고 그 피 먹어. 너희 갈 거야. 출발할 거야. 라는 신호를 주십니다. 그러면서 이것을 유월절이라고 하십니다. 유월절은요, 영어로 Passover예요. 넘어간다는 뜻입니다. 모든 집집마다 장자, 그것이 사람이든 짐승이든 초태생은 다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죽음의 저주, 10번째 재앙 앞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른 그 집은 건너뛴다는 거예요. 죽음의 천사가 뛰어넘어서 그 어린 양의 그 피가 발라진 그 집은 죽지 않는, 나머지 집은 첫째가 다 죽는데 그 마지막 재앙을 지금 이 본문 가운데 우리가 읽었습니다. 여러분, 애굽 전역에요, 통곡과 비명소리가 가득합니다. 이 첫째를 잃어버린, 장자를 잃어버린, 초태생을 잃어버린 이 부모들의 절규, 이 짐승들의 절규 앞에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 문지방에 피 발라서 그 안에서 5분 대기조로 기다리면서 그 밤을 지새웁니다. 여러분, 그 집에요, 어린이가 살든 노인이 살든 혹은 진짜 손가락질 받아 마땅할 죄인이 살든 혹은 심지어 살인자가 살든 어떤 사람이 살든 상관없이 여러분 그 어린 양의 피가 발라진 그 집은요, 죽음이 뛰어넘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그 피비린내가 났을까요? 여러분, 이 문설주에 양의 피를 바르는 일은요, 우아하고 고상스럽지 않습니다. 지독한 피비린내가 나는 그 집문 안에서요, 그 죽음의 비명소리를 뛰어들으며 그들은 그 피비린내를 맡으며 이 피비린내가 나를 살렸음을 기억하며 그렇게 그 밤을 지새우는 거예요. 여러분, 11장 7절을 우리가 함께 읽고 싶은데 출애굽기 11장 7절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출애굽기 11장 7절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사람에게나 짐승에게나 개 한 마리도 그 혀를 움직이지 아니하리니. 아멘. 여러분, 개가 혀를 얼마나 많이 움직입니까? 개를 키워보시는 분 있으세요? 나 집에 개 있다. 개가 혀를 얼마나 많이 움직이죠? 셀 수 있나요? 개가 언제 혀를 날름거려요? 숨 쉴 때마다. <laughs> 숨 쉴 때마다. 근데 특별히 개가 혀를 이렇게 날름거리는 경우가 있대요. 제가 인터넷에 찾아봤어요. 저는 개를 키운 적이 너무 오래돼가지고 찾아봤는데 의사소통 방법이래요. 그래서 상대방을 진정시키거나 내가 진정하려고 할 때 혀를 낼름거린다고 합니다. 혹은 이 스트레스를 받을 때도 혀를 낼름거린대요. 관심 받고 싶을 때도 혀를 낼름거리고 배고플 때 목마를 때도 혀를 낼름거린대요. 그리고 개는요, 이 코만 후각기관이 있는 게 아니라 입 안에 이 후각기관이 있어서 혀를 날름거리며 냄새를 훨씬 잘 맡을 수 있대요. 그러니까 냄새를 맡을 때 혀를 낼름거리고요. 아플 때. 그러니까 이게요. 그러니까 개는 혀를 항상 움직입니다. 이게 보니까 이 특별한 경우라고 하지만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 거의 모든 경우에 개는 혀를 날름거려요. 근데 여러분, 그 하루에도 수천 수만 번 혀를 날름거리는 그 개의 혀도 하나님의 어떤 특별하신 보호하심 없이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죽음의 천사가, 죽음의 영이 모든 집집마다 장자를 죽이고 지나가는 그 순간에 그 어린 양의 피가 발라진 그 집 안에서는 개가 혀를 날름거리는 것도 하나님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른 사람은 그게 이집트 사람이든 온갖 다른 민족 사람이든, 여러분, 어린 양의 피가 없는 사람들에겐 사망이고 죽음이고 심판이지만 어린 양의 피가 발라진 데는 pass over, 죽음이 뛰어넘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셨습니다. 아멘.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예수님이 잡히셨습니다. 십자가에서요, 모든 물과 피를 쏟으셨습니다. 예수님이요, 우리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과거에 많은 죄들을 지었어요. 우리 안에 완고함과 완악함으로, 회개하지 않고 후회함으로 수많은 죄들을 반복해 왔습니다. 우리는 현재 지금도 죄라는 것을 알면서 떠나지 못하고 있는 많은 죄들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미래에도 우리의 완고함과 완악함으로 수많은 습관적인 죄들을 반복할 것입니다. 여러분, 죄인인 우리가 평생 가운데 지을 수밖에 없는 지었던 그 모든 죄들을요, 어린 양이 뒤집어 쓰고 우리의 죄를 담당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골고다, 죽음의 상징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어린 양이 찢기셨습니다. 여러분, 머리에서는요 가시면류관을 쓰셔서 그 모든 물과 피를 흘리셨어요. 여러분, 그 어린 양의 그 흘리신, 머리에 흘리신 피가요, 우리가 머리로 짓는 모든 죄들을 씻으셨습니다.
여러분, 채찍에 맞으셔서요, 옆구리에 창이 찔려서 모든 물과 피를 쏟으신 그 어린 양의 피가요, 우리가 이 몸으로 짓는 모든 죄들을 씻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힌 손, 그 흘리신 피가요, 우리가 지금 손으로 짓는 그 모든 죄들을 씻었습니다. 예수님의 그 못 박히신 발이요, 우리가 죄로 향하는 줄 알면서도 끊임없이 죄를 향해 달려가기를 빠른 우리의 죄, 이 발을 대신해서 예수님 죽으셨습니다. 여러분, 그 보혈이 우리 가운데 덮였습니다. 여러분, 그런 질문 해보신 적 있으세요? 만약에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이 의인이고 모든 사람이 죄가 없어서 다 천국에 가는데 나 혼자 죄인이야. 그래서 나 혼자 지옥 가면 돼. 그럼 예수님 오셨을까요? 질문해 보신 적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 나 혼자 지옥 가면 되는데 예수님 이 땅에 오셨을까요? 예수님이 나 혼자 지옥 가면 되는데 이 땅에 오셔서 몸이 찢기시고 머리 찢기시고 발이 찢기시고 손이 찢기셔서 죽으셨을까요? 여러분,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요, 우리에게 죽음이 통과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요 자유의 문이 열렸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요, 우리가 더 이상 어둠의 권세 아래 다스림 받지 않아도 됩니다. 여러분, 세상 우리한테 얘기해요. 너희 우리의 노예인데 어디 가니? 죄의 노예인데 어디 가니? 우리를 위해 와서 벽돌을 짓고 우리를 위해 성을 쌓아야지. 여러분, 아니요. 우리는 당당하게 아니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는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종노릇 하지 않습니다. 너 와서 죄의 삯을 받아야지. 여러분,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우리가 죄로 평생에 수고하고 수고하고 수고해도 죄의 삯 잘했다고 주는 건요, 사망이에요. 우리가 평생에 죄로 수고한 그 운임, 그 결과물은요, 사망을 받아요. 아니요, 우리는 죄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우린 더 이상 죄를 위해 수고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죄의 삯을 거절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선물로 영원한 생명을 얻었습니다. 죄로부터 해방되어 죄의 종이 아니라 의의 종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집트의 모든 권세들이 힘이 없어졌습니다. 이제 이들은 짐을 싸서 죄로부터, 세상으로부터 떠나 하나님의 약속과 유업을 향해 갑니다. 여러분, 이 출애굽이 우리 믿는 성도들 안에 진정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생명의 일들은 오직 주께 있습니다. 생명의 일들은 오직 주님의 소관임, 주님의 권능 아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져, 우리가 죽음의 저주 가운데 묶인 데서 우리는 일어나 주님이 주신 생명의 땅을 향해, 생명을 향해 우리가 나아가는 자들이 될 것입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세상은 자신의 능력을 나타내고 자신의 모양을 더 나타내고 자신의 능력을 과시하는 방향으로 역사합니다. 자신이 높아지기 위해 다른 사람을 짓밟고 자신이 잘되기 위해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것이 세상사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그 찢기신 어린 양의 보혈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가 더 이상 세상의 방법으로 세상의 종노릇하며 세상의 죄의 멍에를 지고 매어 고통하는 자리에서 일어나 우리가 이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출애굽을 향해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에게 자유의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우리가 더 이상 사망을 묵상하며 사망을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은 그 참된 자유를 누리며 살아가는 자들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진정 복음으로 자유함을 살아가는 자들이 되게 하십시오. 더 이상 세상 가운데 고통하며 죄의 멍에를 지며 그 가운데 신음하는 자들이 아니라 우리가 이제 자유를 향해 복음을 가지고 복음이 없는 자들을 향해 참된 자유를 외치는 자들로 일어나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함께 기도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참된 자유를 주셨습니다. 하나님, 세상은 자신의 모양을 드러내고 자기를 과시하고 자기의 모양을 나타내기 위해 더 괴롭게 할 뿐이지만 하나님, 우리를 위해 죽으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출애굽을 허락하셨고 우리가 세상의 죄의 종노릇하며 세상의 죄의 삯을 받으며 사망 가운데 고통하는 자리에서 일어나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은 자로서 이 세상을 자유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영원한 그 생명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위해 죽으신, 우리를 위해 찢기신 그 어린 양의 보혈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를 향해 흘리신 그 보혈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안에 그 보혈의 능력을 힘입어 나아갑니다. 우리를 자유케 하신, 진정 자유케 하신 보혈의 능력을 힘입어 나아갑니다. 우리를 위해 죽으신, 우리를 위해 찢기신, 우리를 위해 죽으신, 그러나 다시 사신 그 보혈의 능력을 의지함으로 우리가 나아가며 우리 삶 가운데 참된 자유를 선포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죄의 삯은 사망이, 죄의 종노릇하는 우리가 되지 않게 하십시오. 여전히 우리가 완악함과 완고함으로 반복하는 죄들이 있습니까? 우리 안에 회개하지 않음으로, 우리 안에 돌이키지 않음으로 계속해서 주님 우리가 반복되는 죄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이제는 끊어내며 주님 참된 자유함을 얻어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완악함과 우리 안에 있는 완고함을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셨습니다. 우리 안에 가득한 죄의 본성을 위해 예수님 죽으셨습니다. 그 어린 양의 보혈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제는 그 완악함과 완고함을 끊어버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힘입어 주님 허락하신 약속과 유업을 향하여 믿음의 지경을 향하여 달려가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참된 돌이켜 우리가 참된 회개에 이르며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주님 주신 참된 자유를 누리는 그러한 자들 우리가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바로와 같은 우리가 여기에 있습니다. 끊임없이 완악하고 완고하여 죄를 반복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알면서도 자꾸 헛된 것으로 만드는 하나님 그 바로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힘입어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더 이상 죄의 종노릇하지 않고 더 이상 세상의 문화와 세상의 우상 가운데 우리를 내어주지 않고 이제는 우리를 둘러싼 여러 세상의 꺼풀들을 벗겨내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힘입어 참되게 일어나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보혈의 능력이 있지만 아직 출애굽하지 못하고 있는, 아직 세상 가운데 죄의 삯을 받으며 아직 우리 가운데 사망 가운데 고통하는 그런 자들이 있고 그런 영역에 있다면 하나님, 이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힘입어 주님 주신 참된 자유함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게 하십시오. 더 이상 죄에 묶여있지 않고 더 이상 사망에 묶여있지 않고 더 이상 자유하지 못한 채로 하나님 그렇게 신음하는 우리가 되지 않게 하십시오. 우리 가운데 그리스도 보혈의 능력이 있기에 우리의 모든 완악함과 우리의 모든 완고함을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 가운데 있기에 우리가 이제는 그 보혈의 능력을 힘입어 참된 자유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신 주님을 신뢰합니다. 우리가 이제는 세상 가운데 출애굽하여 이제는 주님 참된 주신 약속과 언약 안에 주님 부르심 안에 기꺼이 거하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하오니 우리 가운데 새롭게 일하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